안녕하세요, 김강연 프로입니다. 오늘 레슨의 주제는 저희가 어프로치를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프로치는 어디에 근접시키다, 가까이 붙이다, 보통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스탠스를 좁게 해서 약간 왼쪽으로 열한 시 방향으로 두 발을 돌아서서 체중을 왼쪽에다 두고요. 그립을 약간 강하게 잡고 백스윙을 해서 지금 보는 오른발까지 코킹이 안 되는 이 지점까지 클럽 헤드와 상체를 이용해서 낮게 밀었다가 다시 헤드가 볼을 그만큼 일 대 일로 가서 멈추는 칩 샷이 있고, 두 번째는 저희가 약간 다리를 넓혀서 백스윙을 뒤로 밀어서 어깨가 살짝 돌아가면서 살짝 코킹이 되는 우리가 피치샷이라고 합니다. 보통 한 이십 미터 정도 되죠. 이십 미터에서 살짝 코킹이 됐다가 일 대 여기서부터는 일 대 일 점 오 정도 됩니다. 일 대 일보다 왜 일 점 오입니까? 그러면 세고 우리가 밑으로 헤드가 떨어지면서 이 속력이 붙게 돼 있어서 여기서 멈추면은 헤드가 안쪽으로 돌아가고 헤드가 그대로 보내고 나서 몸이 회전해 줘야 됩니다. 그래야 클럽 헤드가 그대로 타겟을 향해서 쭉 따라가기 때문에 볼이 반드시 갈 수 있습니다. 만약에 그렇지 않는다면 치고 채가 돌아가기 때문에 볼은 왼쪽으로 가겠죠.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어드레스에서 볼의 위치, 엘 투 엘이라고 그러죠. 뒤로 헤드를 밀고 어깨가 돌아가면서 여기 무릎 앞에서 코킹이 이루어집니다. 그래서 지금 보는 L자 구십 도, 그래서 끌고 내려와서 아래로 끌고 내려오면서 체중이 왼발에 딱 눌린 상태에서 볼을 치면서 최하점 내려 찍는 샷, 지금처럼 엘 투 엘 꽝 치고 일어섭니다. L자 여기도 약간 일 점 오 배 커집니다. 여기서 타법은 약간 찍어치는 타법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어프로치의 종합 세트를 어떻게 거리가 달라지는지, 어, 우리가 상급자와 중급자와 초급자가 있을 때 초급자는 백스윙을 위주로 거리 조절을 하시는 거에 대해서 추천을 해드리고, 상급자는 조금 더 백스윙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보내주는 팔로스루 자체를 가지고 거리 조절을 하시면 훨씬 더 정확한 거리와 방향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저희가 칩샷은 그린 주변에서 십에서 십오 미터를 체중을 왼발에 따놓고 살짝 클럽 헤드를 일 대 일로 밀어내면서 끊어줍니다. 왜 더 길게 가면 안 되냐면요, 길게 가면 우리가 밀면서 top ball이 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추가 움직이는 것처럼 왼손으로 갖다 밀어주면서 살짝 쳐내는 겁니다. 그래서 저희가 십 미터 정도에서 십오 미터, 이십 미터까지 가능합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는 저희가 백스윙을 해서 아까 보여드린 피치샷, 여기 무릎까지 돌아오는 피치샷, 그래서 영 점 오 커지는 샷입니다. 지금처럼 볼의 위치는 아까 약간 가운데서 오른쪽에 그립 앞에 있다면 지금은 약간 왼쪽으로 두셔야 됩니다. 그래야 앞으로 밀어주는 동작이 쉬워집니다. 그래서 지금 거는 최소 이십 이상은 보낼 수 있는 샷이 되셔야 합니다. 여기엔 이십칠 정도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십 미터가 넘어가면은 지금처럼 백스윙을 해서 뒤로 올렸다가 코킹을 살짝 해주고 헤드를 보내주는 피치샷을 할 겁니다. 자, 지금처럼 보내고 나서 여기서 설명은 백스윙 올라갔다가 백스윙 정했죠? 그 다음 보내주고 그 다음에 몸이 왼쪽으로 돌아줍니다. 자, 그러고 나서 저희가 좀 더 보낼 때는 아까 백스윙이 높이가 여기였다면 지금처럼 여기에 올라와서 어깨 정도 높이까지 우리가 들어줘서 똑같이 쭉 지나가게 쳐봅니다. 이쪽도 당연히 더 커졌겠죠? 지금 거는 거의 오십 미터 정도 나갔습니다. 여기에 백스윙의 크기가 커지고 커지니까 볼이 거리가 아까처럼 이십칠 미터에서 사십구 미터, 오십 미터까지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이십 미터 정도가 더 나갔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 상태에서 똑같이 피치샷입니다. 머리 위까지 올리겠습니다. 자, 백스윙 머리 위까지 올려서 보내겠습니다. 지금같이 친 거는 저희가 칠십 미터 정도 나갔습니다. 저희가 초급자 같은 경우는 이거에 따라서 내가 만약에 오십 미터 보냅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어깨까지 들었죠? 이 백스윙을 해서 어깨까지 들어서 끝까지 이쪽 동작을 일 점 오 배 크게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. 만약에 상급자라면 백스윙 쪽보다는 백스윙은 이미 정해진 데서 한번 눈으로 딱 느낌과 아이 컨택 해주시고, 중요한 건 상급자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다시피 클럽 헤드의 리딩 엣지 부분, 이 부분 보이시죠? 이 부분이 내가 밀어주고 몸을 돌려주면서 이 상태로 팔로스루를 타겟을 생각하면서 이 헤드를 그쪽으로 쭉 밀어주는 걸 상상하시면서 훨씬 더 정확한 어프로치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상급자 같은 경우는 내가 목표를 보고 백스윙을 하고 그 목표 지점으로 헤드를 쭉 보내면서 이 리딩 엣지를 쭉 타겟 쪽으로 보낼 수 있는 이러한 상상을 하시면서 치시고요. 초급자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는 어려우니까 백스윙의 크기를 생각하시면서 어느 정도 올렸다가 나머지를 그보다 조금 더 크게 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거리를 더 내기 위해서 보통 아이언샷 하듯이 백스윙을 뒤로 올려서, 지금껏 백스윙을 뒤로 올려서 지면과 수평이죠. 내 손이 어깨까지 와서 아래로 끌어내려오면서 이렇게 치면은 제가 준비해서 쿵. 이거는 거의 칠십오 미터, 칠십 미터 이상 보낼 때는 지금처럼 다운 블로우 샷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먼 거리가 되면은 지금처럼 백스윙에서 아이언샷 쿵 다운 블로우를 칠 수 있는 게 된다면 조금 더 먼 거리를 쉽게 보낼 수 있습니다. 세 가지의 거리 조절과 컨셉을 아신다면 훨씬 더 어프로치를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한번 연습해 보세요. 자, 건강하세요.